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니, 올 때마다 보는데 정말 미친 사람들이다. <laughs> 장기는 확실해. 소변, 소변 보러 갔어요, 저기요. 어... 이걸로 펫 사서 하시면 되는데, 그 옥션에서 캐시 아이템 들어가서 아, 아, 받고 보시면 돼요. 아, 이거 님들 꿀팁 같은 건데 이거 하나만 알려줄게요. 이거 보면 옥션 들어가잖아요. 제가 펫을 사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매번 좀 잘못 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유니온 육성할 때 펫들 있으면 좋으니까 캐시 아이템에서 펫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잖아요. 보면 가격이 최소 가격이 천삼백만 원 이렇게 잡혀요. 아, 가격이 이거구나 이러면서 이걸 덜컥 구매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잘 보면 가격에 최대 금액을 천만 원으로 잡고 검색을 하잖아요. 나온다?
뭐였지?
이거 사람들이 몰라요. 그냥 펫으로 구분해놓고 최소 가격 검색해서 하면 천삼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아, 그게 최소 가격이구나 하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대 가격을 천만 원으로 잡아놓고 조정을 하시면 더 저렴한 펫들이 나옵니다. 네, 이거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싸요. 어, 유니온 육성이나 어, 본캐 하시는 분들도 그냥 적당히 요런 것들 쓰다가 나중에 D라벨, 어, D라벨의 자석펫 아니면 D라벨 세 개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은 종족은 캐시 샵으로 이동한 것도 가르쳐 주셔야 돼요. 같은 종족 다들 아시지 않을까? <laughs> 여기 보면 여기 상단에 보면 아란, 여기 위에 영웅 돼 있죠. 요것도 영웅, 요거는 노바, 레프 뭐 이런 식으로 종류가 많거든요. 모험가는 모험가끼리, 뭐 시그너스는 시그너스끼리, 캐시 장비나 이런 것들은 그쪽에다 등록시켜 놓으면 무한 교환이 가능해요. 제가 끼고 있는 펫 울프로, 토트, 렘나나, 그리고 얘들이 끼고 있는 펫 장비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얘들을 옮기고 싶다 그러면 캐시 샵을 들어갑니다. 보관함을 누르시면 여기 캐시 보관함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옮기고 싶은 것들을 옮기시면 돼요. 같은 종족인 레지스탕스 애들한테 넘기면 돼요. 저는 블래스터로 하면 조금 보기가 힘들 것 같으니까 와일드헌터로 갈게요. 같은 레지스탕스 종족이기 때문에 요런 거 들어가서 캐시 샵을 누른 다음에 보관함 누르시면 내가 올렸던 그 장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어딨냐, 헤어핀, 코트, 울프롯, 코트 무기, 헤어 이거랑 렘나나 이렇게 이동을 해서 여기서 펫들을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뒤에 따라다니죠, 펫들? 이렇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교환 불가로 바뀌어도 가능한 거죠. 보시면 제가 옮긴 템들 보여줄게요. 여기 보면 교환 불가로 돼 있어요. 아이템들이 싹 다 교환 불가로 돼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캐시템들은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뿅.